아멘. 역대하의 전반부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중심으로 한 그의 업적을 중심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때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그의 지혜와 부귀 영화와 서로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지혜와 함께 지식과 재주를 주심으로 성막을 완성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솔로몬에게도 지혜와 함께 부귀 영화를 허락하심으로 성전 건축을 완성시키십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여해 주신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성전 건축에 전념하러 나오는데, 그럼 팔 장에서 구 장에서는 일 장과 이 장의 주제가 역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제 팔 장에서 구 장에 들어오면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건축을 완성하였기 때문에 그에게 지혜와 부귀를 약속하신 대로 더욱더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중심으로 그의 지혜와 부귀는 수단도 되고 결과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하나님이 지혜와 부귀 영화를 주시기도 했지만 성전을 다 마치고 나니까 더 많은 지혜와 더 많은 부귀 영화를 허락하셨다. 이것이 바로 역대하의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인생을 보시면 성전 건축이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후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역사입니다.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과 자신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 건축하기를 마쳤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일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그러므로 솔로몬이 추가적으로 건축 작업을 한 것은 성전 건축을 마친 결과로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런 패턴은 이미 역대하 칠 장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는데, 따라서 이러한 다양한 건축 작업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부여하신 추가적인 복이고 추가적인 선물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건축의 지경과 규모는 먼저 북서쪽으로 후람이 준 성읍들을 재건축해 이스라엘 자손들을 거하게 하고, 북동쪽으로는 하맛과 다드몰이 언급되는데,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솔로몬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가는 중요 통상로를 장악했음을 보여줍니다. 즉 솔로몬의 통치 아래 무역 흑자와 부의 축적의 활로가 열린 것이죠.
남동쪽으로는 윗 베토론과 아래 베토론이 언급되는데 이곳은 예루살렘과 해안대로를 연결하는 주요 통상로였기 때문에 이곳에 견고한 성읍을 세워야 되는 이유는 수도를 보호하고 자주국방을 유지하기 위한 어, 어, 길이었습니다. 또한 삼 절에서 사용된 쳐서 점령하고 오 절에서 언급된 성벽과 문과 문빗장 등은 나중에 유다 왕들을 언급할 때 신실한 왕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대적들을 복종케 하시며 나라를 견고케 하심으로써 집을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다윗과의 언약을 성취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나라와 백성, 그러니까 솔로, 역대하에서 말하는 솔로몬과 같은 인물에게는 복을 주시는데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안정과 나라의 안정과 또한 부를 선물로 주시겠다. 그리고 지혜까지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다윗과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이 엄청난 복을 부어주십니까? 이 사람들이 특별해서 그렇습니까? 우리와 성정이 다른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성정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이 구약 성경, 특별히 신명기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저주의 기준이 명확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면, 하나님을 인생의 중심에 놓고 하나님이 왕이시고 나는 대리통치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뜻을 따라가는 자다라고 인정하며 나아가면 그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하나님을 제껴두고 우상숭배의 길로 나아가면 그 사람은 저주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명기의 말씀뿐만 아니라 다윗 어, 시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하나님의 왕권을 말하죠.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면 그 사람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이라는 개념이 영적인 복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안에는 모든 신령한 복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주시는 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그런 복은 기복신앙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기복신앙은 복을 추구하는 거지만 하나님을 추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기복신앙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넉넉한 선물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솔로몬 왕국의 건축 프로젝트를 가능케 했던 풍부한 노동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룸에 있어 혼자 한 게 아니고 엄청난 노동력이 사용되는데, 여러분, 이방 민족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스라엘을 그들의 감독자로 삼아 율법 정신의 원리에 따라 이 사람들을 잘 운영함으로 이 건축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솔로몬은 바로의 딸과 정략 결혼을 했는데 그녀를 위해서는 따로 궁궐을 건축해주고 그리고 어, 건축해주는데, 왜냐하면은 예루살렘이 거룩하기 때문에 이방 여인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어, 열왕기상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만은 역대하에서는 이 모든 사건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이 잘한 점만 말해줍니다. 역대하는. 여러분, 정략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이방 여인을 데려오고 그 여인을 통해 우상숭배가 들어온 솔로몬이 잘못한 행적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역대하의 역사적인 기록의 목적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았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역사서에 보면 솔로몬이 잘못한 점, 우상숭배에 빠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타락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는데, 이런 점에서 우리는 균형을 맞춰 이 사람의 인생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을 누린 솔로몬이 마지막에는 우상숭배함으로 타락하고 이방 민족을 의지했던 이런 어떻게 보면 다윗과 좀 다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또 역사적인 교훈을 얻게 되는 거죠. 일관성 있게 끝까지 일편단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솔로몬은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여호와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핵심되는 표현이 십삼 절에 모세의 명령에 따라, 십사 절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전에 명령대로라는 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역대하 전반부에서는 솔로몬이 철저하게 모세의 율법과 다윗의 언약을 따라 이 모든 과정을 이루었으며, 그러므로 다윗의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 보십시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이래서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성전 완성의 전 과정이 요약됩니다. 십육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결점 없이 끝나니라. 이게 바로 역대하가 강조해주고 싶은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건물로서의 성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전이고 우리의 모임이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닌 성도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그 공동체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을 세울 때, 성전을 이루어갈 때 중요한 것은 다수가 원하는 방식을 합의하여 교회를 이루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람의 뜻이죠. 그러므로 교회의 통치 원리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왕권입니다. 왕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져야 됩니다. 투표를 하는 이유는 그 왕권을 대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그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교회는 담임 목사가 원하는 대로 해서도 안 되고, 당회가 원하는 데서 해서도 안 되고, 청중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해서도 안 됩니다. 교회는 성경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며 어떻게든지 한 구절이라도 살아내기 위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역대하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싶으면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뭘 원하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러면 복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입니다. 거룩. 하나님은 거룩을 원하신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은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면 교회를 어? 성공적으로 이끌까라는 생각이 아니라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면 성경대로 교회를 세울까라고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딱 중심에 놓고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면 이 성경대로 교회를 완성시키고 이루어 나갈까, 그 고민을 하기 시작했을 때 그 교회 가운데 어, 영적인 부흥의 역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될 영적인 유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에 결점 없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성전을 완성하고 예배드렸더라. 그래서 축복을 받았다라는 역대하의 이 역사적인 결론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중심에 두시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이 축복의 통로고 보물단지입니다. 이 성경 말씀을 한마음교회 중심에 놓고 우리가 이 뜻대로 걸어가시고 여러분의 인생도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영적인 유산으로 이 귀한 말씀을 물려줌으로 우리가 대대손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